트와이스, Likey, 유튜브 삼억 뷰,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제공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. 는 그룹 트와이스의 Likey, Likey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삼억 건을 돌파했다. 트와이스가 지난해 시월 삼십일 오후 여섯 시 발매한 첫 정규 앨범 트와이스타그램, 트위. 에타그램, 타이틀곡 Likey, 의 뮤직비디오는 십육일 정오 십 분께 삼억 뷰를 넘겼다. 앞서 트와이스는 데뷔곡 우아하게, 모에이에이치에이치하게 부터 최신곡 Dance the Night Away, 당. 이 The Night Away까지 아홉 개 활동곡 모두 뮤직비디오가 일억 뷰를 넘기는 기록을 세웠다. 아울러 트와이스가 지난 십이일 공개한 일본 첫 정규 앨범 비디제트는 오리콘 일간 앨범 차트서 나흘째 정상을 지켰다. 멤버들은 비디제트 발매를 기념해 일본 네 개 도시 구 회 공연이 첫 아레나 경기장 투어를 연다. 구월 이십구일 과 삼십일 지바 마쿠하리 이벤트홀을 시작으로 시월 이일 과 삼일 아이치 일본 가이시홀, 십이일에서 십사일 효고 고베 월드 기념홀, 십육일 과 십칠일 도쿄 무사시노무라 종합스포츠 프라자 메인 아레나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일찌감치 매진됐다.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육일 십삼 시 오십사 분 송고.